이른 아침 저희 제작진은 전주대학교 한 학과의 실습실에 찾아갔습니다. 이곳은 스마트미디어 학과의 실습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마트미디어학과에 재학 중인 3학년 오유미라고 합니다.
학과 교수님이 과제 내주셔가지고 코딩하고 있어요. 네. 많이 어렵죠? 그냥 손이 자동으로 <laughs> 움직이는 느낌?
방학임에도 특강이 많아서 학교에 자주 오곤 한다고 합니다.
해동학술관이라고 공과대학에서 좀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는데 닫혀있네요. <laughs>
너무 이른 시각이라 정보실이 닫혀 있어 도서관에서 쉬기로 했답니다. 전주대학교 도서관은 스타센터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으며 지식, 문화와 휴식 공간이 복합된 도서관입니다.
공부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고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
전주대학교를 공부하기에도 좋고 쉬기에도 좋은 장소라고 소개해준 유미 씨는 가장 적합한 장소라며 도서관을 추천해주셨는데요. 3층으로 올라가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원하는 영화나 TV 프로그램을 DVD나 블루레이를 대출해서 볼 수 있는 미디어밸리와 소극장이 있습니다. 또한 VR게임과 3D 프린터 등의 4차 산업혁명에 연관되어 있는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해치 라운지가 있다고 합니다. 통로에는 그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나쳐가는 통로마저도 문화가 숨쉬고 있네요. 2층에는 학위 논문부터 소설까지 다양한 장르의 서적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2층 자료실 앞에는 유피아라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유피아는 전주대학교 도서관인 스타센터의 통로이자 대형 안내 시스템, 디지털 보드 등을 통해 유비쿼터스 기반 미래지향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오후 1시, 유미 씨는 어디를 그리 급하게 가고 있는 걸까요?
식사를 하러 왔나 보네요.
달걀하니까 생각나는데 저번에 점심 때 특식으로 삼계탕 나왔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전주대학교 학식은 딱 엄마가 해준 밥 같아요.
기숙사에 사는 유미 씨는 학식이 어머니께서 해주신 밥 같아서 아침밥이 그리울 때 학식을 먹으러 온다고 하네요. 점심 식사 후 아까 문이 닫혀 있어서 못 갔던 해동학술정보실에 다시 가보는 유미 씨. 이번에는 다행히 열려 있네요. 해동학술정보실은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과 개인 또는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이 없어서 밑에 들어가 앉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유미 씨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 저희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저희 제작진은 쉬고 있는 유미 씨를 발견해 짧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탄탄한 교과 과정? 약간 체계적으로 배우는 게 딱딱 있는 것 같아서 그 점에 메리트가 있어서 잘 오셨어요, 일단. 설레고 걱정도 많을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시고 과에 충실하시고 대학생활 중에 하고 싶었던 거 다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